어려운 애도 기간이 있어가지고 좀 몸도 처져 있었는데 오늘 찬양함으로 업시킨 다음에 새로운 앞길을 나가서 나가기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너 시험을 당해.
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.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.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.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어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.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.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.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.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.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.
옆 사람과 뜨겁게 인사 나누겠습니다. 잘 나오셨습니다. 사랑합니다. 제가 이번 사건으로 봐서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항상 뉴스 흐름이 그렇잖아요, 그죠? 경찰들이 좀 더 투입해서 뭐 했었더라면, 해가지고 통치자들만 얘기하는데 그러지 말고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도 성지 백화가 가면 어때요? 수백만 명이 가도 사고 안 나고 착착착착 왜? 일방통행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경찰들이 통제가 어떻고 소방서가 그렇게 했다.
올리 마이크 올리네.
네, 그 경찰이 통제를 어떻게 하고 지도를 어떻게 했냐 그렇게 하기보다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 참석한 사람들이 질서적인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우측 통행을 했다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우측 통행하고 사람들 많으면 안 가야겠다는 질서의식만 가지면 더 낫지 않았을까요? 왜 경찰만 막 잘못한 거 있지만 그 교육의 흐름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했다면 했다면 하는 가정문을 하는데, 가정문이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하면 대학도 갈 수도 있을 것이다. 이런 미래지향적인 가정문이 돼야 되는데, 이러면 대한민국 사회는 맨날 과거 없었던 일을 내가 뭐 했었더라면 불가능한 거를 가정문을 하는 거 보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어요. 이제라도 우리가 뭐 한다면 가정문을 한 거는 우리가 젊은 사람들을 가르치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가 좀 더 발달되고 어떤 교회가 교회되어가지고 나라의 어떤 옳고 그름을 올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토대가 마련될 것이다. 그런 가정문을 써야 되는데, 이거 뭐 결과론적으로 다 끝난 거 가지고 과거에 대해서 내가 널 뭐 해줬었다 하면 그런 가정문은 전혀 쓸모가 없잖아요. 그죠? 앞으로라도 어떤 사고가 터질 거 하더라도 우리가 뭐죠 이게? 유튜브를 봐가지고 심폐소생술, CPR 뉴스 하루에 한 5시간은 보잖아요. 그죠? CPR 하는 거 유튜브 3분만 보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잠깐 물어볼게요. CPR 심폐소생술 유튜브 한번 보신 분 어떻게 하는 거? 그럼 할 줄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큰일 나시오. 되시오. 오늘 가서 당장 심폐소생술 어떻게 하는가, 인공호흡법 어떻게 하는가, 몇 초에 한 번씩 입을 코를 막고 인공호흡을 하는 건지 배워보세요. 유튜브 밤새 막 8시간, 12시간 유튜브 보지 말고 사람 생명 옆에 쓰러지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? 미리미리 좀 배워서 하면 사람 살릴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가정을 한번 던져봅니다.
옆에
우리들이 싸울 것은 내일 모레.